반갑습니다. 이오컴아이티입니다. 자, 오늘은 어, 아이피타임의 Extender입니다. 이게 이제 무선 신호를 어, 증폭해 주는 건데요. 어, ipTIME Extender A3. 어, 지금 전원이 전혀 안 들어온다고 해서 가져온 건데, 지금 일단은 어, 커버를 일단 분리를 하고요. 어, 점검을 해보기 위해서 일반 우리가 이제 코드를 따로 납땜을 해서 붙였습니다. 여기 보면은 어, 일반 코드를 납땜을 했죠. 그래서 여기 처음에는 쭉 체크를 해보고 스위치 불량이 아닌가 해서 스위치를 떼어내고 여기 바로 점프를 시켜 봤습니다. 바로 점프를 시켜 봤는데 스위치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은 파워를 꽂고 지금 전원을 켰거든요. 전원을 켜도 어, 전혀 지금 반응이 없죠. 없고 지금 음, 눌러보면은 리셋 버튼 눌러보면 깜빡거리긴 하는데, 어, 전체적으로 불이 뭐 전원 버-, 전원 램프나 이런 쪽이 불이 들어오질 않습니다. 지금 보면은 잠깐 불이 들어왔다가 꺼지죠. 안 들어오고 있습니다. 지금. 음, 이건 리셋 버튼인데, 아, 사 기가 오 기가 버튼이네요. 사 기가 오 기가 선택하는 버튼인데 누르면 이렇게 깜빡거리기는 하는데, 어, 전원 자체가 전혀 안 들어오고요. 여기 스위치까지는 지금 확인을 해보니까 전압이, 어, 정상적으로 들어옵니다. 지금 보면은 지금 여기 전압을 재보면은요, 이게 사 점 칠 볼트 정도 들어오죠. 어, 사 점 육오, 사 점 칠 볼트 정도, 약 오 볼트 정도가 들어온다고 보시면 되고요. 근데 이제 이쪽이 구동을 안 하는 거죠. 계속 이렇게 있고, 전원 램프나 씨피유 쪽에는 전혀 뭐 불이 들어오고 있지는 않습니다. 씨피유나 이런 쪽에 불이 들어와야 되는데 지금 뭐 전혀 안 되고 있는 상태고요. 지금 일 차단 쪽에, 어, 아, 이 차단 쪽에 쇼트키 다이오드 쪽으로는 지금 보시면은요, 여기가 쇼트키 쪽인데 다행히 넘어오죠. 음. 좀 잘 안 보이는가요?
쇼트키 쪽으로는 정상적으로 파형이 형성이 되고 있고요.
자, 조금 전에, 어, 미리 제가 그 Extender를 어, 휴대폰으로 세팅을 해서 확인을 먼저 잠깐 해봤습니다. 그러니까 이상이 없는 거 확인을 했고요. 자, 이 상태에서 지금 꽂아서 잠깐 한번 확인을 해 볼게요. 지금 이쪽에 씨피유하고 이 점 사 기가 주파수대에 그 램프가 지금 들어오면서 하는데 잘 안 보이죠? 화면으로는 좀 약하게 들어와 있어서. 자, 오늘은 ipTIME Extender 관련 수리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